혹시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시지 않으세요? 열심히 기도하고 절도 하는데 왜 내 삶은 여전히 힘들까? 업장을 소멸하려고 애쓰는데 왜 같은 문제가 반복될까? 오늘은 그 이유를 말씀드리려 합니다. 그리고 부처님께서 알려주신 진짜 해결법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업장 때문에 괴롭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과거에 지은 업이 지금 내 삶을 힘들게 한다고, 그래서 업장을 없애려고 온갖 기도와 수행을 합니다. 하지만 진심으로 여쭙겠습니다. 정말 업장이 사라졌나요? 아니면 또다시 같은 문제로 괴로워하고 계시진 않으세요? 많은 분들이 업장을 없애는 데만 집중하십니다. 마치 눈앞에 물을 퍼내듯 업장을 제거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다른 방법을 말씀하셨습니다. 업장을 없애려 하지 말고 업장을 감당할 수 있는 그릇을 키우라고 하셨습니다. 작은 그릇을 생각해 보세요. 작은 대야에 물을 가득 담으면 어떻게 될까요? 조금만 흔들려도 물이 넘쳐 흐릅니다. 그런데 큰 항아리라면 어떨까요? 같은 양의 물을 담아도 여유가 있습니다. 조금 흔들려도 물이 넘치지 않습니다. 당신의 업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업장이라는 것은 과거에 지은 업의 결과입니다. 그것을 완전히 없앨 수는 없습니다. 업보의 법칙은 우주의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그릇을 키울 수는 있습니다. 그릇이 작으면 작은 업장에도 넘쳐 흐릅니다. 사소한 일에도 화가 나고 괴롭습니다. 남의 말 한마디에 마음이 무너집니다. 작은 시련에도 견디기 힘듭니다. 이것이 그릇이 작은 상태입니다. 하지만 그릇이 크면 같은 업장이 와도 감당할 수 있습니다. 힘든 일이 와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남이 뭐라 해도 평정심을 유지합니다. 시련이 와도 이겨낼 힘이 있습니다. 이것이 그릇이 큰 상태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그릇을 키우는 방법을 명확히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복덕과 지혜를 함께 닦는 것입니다. 복덕만 있고 지혜가 없으면 부자이지만 어리석은 사람이 됩니다. 지혜만 있고 복덕이 없으면 깨달았지만 남을 도울 힘이 없습니다. 복덕과 지혜, 이 두 가지가 당신의 그릇을 키웁니다. 복덕은 당신의 몸을 튼튼하게 하고 지혜는 당신의 눈을 밝게 합니다. 튼튼한 몸으로 무거운 짐을 질 수 있고 밝은 눈으로 바른 길을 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복덕은 어떻게 쌓을까요? 부처님께서는 보살행을 말씀하셨습니다. 그 중에서도 육바라밀이 핵심입니다. 보시, 지계, 인욕, 정진, 선정, 지혜, 이 여섯 가지를 실천하는 것입니다. 먼저 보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시란 베푸는 것입니다. 돈이 많아야 보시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따뜻한 말 한마디도 보시입니다. 힘든 사람에게 위로 한마디 건네는 것, 그것이 보시입니다. 길을 가다가 쓰레기를 줍는 것도 보시입니다.
남이 보지 않아도 선한 일을 하는 것, 그것이 보시입니다. 보시를 하면 복덕이 쌓입니다. 복덕이 쌓이면 그릇이 커집니다. 다음은 지계입니다. 지계란 계율을 지키는 것입니다. 거짓말하지 않고, 남을 해치지 않고, 음란한 짓 하지 않고, 도둑질하지 않고, 술에 취하지 않는 것. 이것이 지계입니다. 계율을 지키면 마음이 깨끗해집니다. 마음이 깨끗하면 업장이 쌓이지 않습니다. 새로운 악업을 짓지 않는 것입니다. 과거의 업장도 중요하지만 지금 새로운 업을 짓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다음은 인욕입니다. 인욕이란 참는 것입니다. 하지만 억지로 참으라는 게 아닙니다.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남이 나를 미워해도 그 사람에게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내가 힘든 일을 겪어도 그것은 과거의 업보입니다. 이것을 받아들이고 원망하지 않는 것, 그것이 인욕입니다. 인욕을 하면 마음이 평화로워집니다. 마음이 평화로우면 그릇이 커집니다. 지금까지 보시, 지계, 인욕을 말씀드렸습니다. 이것이 복덕을 쌓는 방법입니다. 복덕이 쌓이면 당신의 그릇이 커집니다. 그릇이 커지면 업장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복덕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지혜도 함께 키워야 합니다. 그래서 정진, 선정, 지혜를 닦아야 합니다. 이것이 지혜를 키우는 방법입니다. 먼저 정진입니다. 정진이란 꾸준히 노력하는 것입니다. 하루 이틀 수행한다고 그릇이 커지지 않습니다. 매일매일 꾸준히 해야 합니다. 매일 아침 부처님께 절하고 매일 저녁 경전을 읽고 매 순간 선한 생각을 하는 것, 그것이 정진입니다. 정진을 하면 습관이 됩니다. 좋은 습관이 쌓이면 당신의 삶이 바뀝니다. 삶이 바뀌면 업장이 저절로 정화됩니다. 다음은 선정입니다. 선정이란 마음을 고요히 하는 것입니다. 하루에 한 번이라도 조용히 앉아서 호흡을 관찰하세요. 들숨과 날숨을 느껴보세요. 생각이 일어나도 붙들지 마세요. 그냥 흘려보내세요. 마음이 고요해지면 번뇌가 사라집니다. 번뇌가 사라지면 지혜가 드러납니다. 본래 우리 마음속에는 지혜가 있습니다. 다만 번뇌에 가려져 보이지 않을 뿐입니다. 마지막으로 지혜입니다. 지혜란 사물을 있는 그대로 보는 것입니다. 모든 것은 변합니다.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이 몸도, 이 마음도, 이 세상도 모두 변합니다. 이것을 깨닫는 것이 지혜입니다. 지혜가 생기면 집착이 사라집니다. 집착이 사라지면 고통이 사라집니다. 고통이 사라지면 업장도 저절로 녹습니다. 업장이란 결국 집착에서 비롯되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육바라밀을 말씀드렸습니다. 보시, 지계, 인욕으로 복덕을 쌓고 정진, 선정, 지혜로 지혜를 키우는 것, 이것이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그릇을 키우는 방법입니다. 그릇이 커지면 업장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같은 시련이 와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같은 괴로움이 와도 견딜 수 있습니다. 이것이 진짜 업장을 극복하는 방법입니다. 그렇다면 오늘부터 무엇을 해야 할까요? 거창한 것부터 시작하지 마세요. 작은 것부터 시작하세요. 오늘 하루 좋은 말 한마디 하세요. 오늘 하루 거짓말하지 마세요. 오늘 하루 화내지 마세요. 오늘 하루 부처님께 절 한번 하세요. 오늘 하루 경전 한 줄 읽으세요. 오늘 하루 조용히 앉아 호흡 관찰하세요. 이렇게 작은 것부터 시작하세요. 작은 실천이 모여 큰 변화가 됩니다. 하루하루 쌓이면 당신의 그릇이 커집니다. 그릇이 커지면 업장은 저절로 녹습니다. 이것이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진리입니다. 업장을 없애려 애쓰지 마세요. 업장을 감당할 수 있는 그릇을 키우세요. 복덕과 지혜를 쌓으세요. 보시하고 계율 지키고 참고 꾸준히 노력하고 마음을 고요히 하고 지혜를 깨우세요. 당신의 그릇이 커지면 업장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업장이 수행의 도구가 됩니다. 업장을 통해 더 깊이 깨닫게 됩니다. 업장을 통해 더 큰 그릇을 갖게 됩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언제나 명확합니다. 문제를 없애려 하지 말고 문제를 감당할 수 있는 힘을 키우라고 하십니다. 업장을 없애려 하지 말고 업장을 감당할 수 있는 그릇을 키우라고 하십니다. 오늘 이 말씀이 당신의 마음에 닿기를 바랍니다. 오늘부터 당신도 그릇을 키우는 수행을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당신의 그릇이 커지면 업장은 저절로 녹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멤버십으로 보시해 주시면 부처님 말씀을 전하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당신의 복덕이 쌓이기를 기도합니다.